로랜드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과 마음 친구가 되어드리고 싶은 로라K 타로입니다. 어, 짧은 가을이지만 너무나 풍요롭고 아름다운 계절인 것 같아요. 어, 여러분도 옆에 좋은 친구가 있다면 이 가을이 다 가기 전에, 이 단풍이 다 떨어지기 전에 가을을 만끽할 수 있는 여행을 떠나보세요. 내 주위에 친구가 없다면 나 혼자라도 어, 뒷동산 아니면 가까운 산책로라도 꼭 걸으면서 가을을 만끽하시길 바래요. 근데 저도 이번 주는 어, 별다르게 외출을 하지 않고 집에서 창문 밖으로 어, 빨갛게 노랗게 단풍진 나무들을 바라보면서 주말을 보내고 있네요. 어, 또 찾아오는 손님들을 맞이하면서 이번 주말은 좀 평온하게 편안하게 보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여러분은 무조건 밖으로 나가서 가을 햇살도 맞으며 어, 푸른 가을 하늘도 보고 단풍 구경, 꽃 구경 하시면서 행복하고 아름다운 이 가을을 느끼시길 바래요. 오늘은 그때 그 사람 아직 날 생각하고 있을까라는 주제로 카드를 리딩해 보려고 해요. 왼쪽부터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여러분의 마음이 이끌리시는 숫자 하나를 선택해 주세요. 잠깐 시간 드리면서 <clears throat> 시 한 편 읽겠습니다. 여행을 떠나라. 멀리 떠나면 떠날수록, 낯선 곳을 만나면 만날수록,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집에 대한 그리움과 가족에 대한 그리움으로 가득해져서 돌아오고 싶어진다. 여행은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새로운 것을 눈으로 보고 마음으로 느끼며 어, 추억 속에 남겨놓을 수 있는, 삶 속에서 만날 수 있는 가장 값있는 시간이다. 여행은 보람과 후회를 한꺼번에 가져다 주기도 하지만 삶의 폭을 넓혀주고 인생의 가치를 더 높여준다. 여행을 떠나라. 여러 가지 핑계와 이유를 대지 마라. 떠나고 싶으면 무조건 떠나라. 여행을 하고 돌아오면 삶이 그만큼 풍요로워질 것이다. 그때 그 사람 아직 날 가끔씩이라도 생각하고 있을까라는 질문에 일 번을 선택해 주신 분의 카드를 한번 뽑아 보겠습니다.
아, 두 분께서 처음 만날 때부터 좀 쉽지는 않으셨다. 어, 여러 가지 일로 인하여, 어, 함께 상대분이 일 번 분에게 다가가기가 조금 힘드셨다. 음, 검은 먹구름이 태양을 가리듯 내가 앞이 보이지 않고 나의 앞날에 명확한 계획이 없었기 때문에 일 번 분에게 다가가기가 많이 머뭇거리게 되었다. 좀 고민을 하셨다. 이렇게 보이고 있어요. 어, 그런데 일 번 분이 더 적극적으로 상대분에게 다가가셨다. 직진하셨다. 앞뒤 보지 않고 무조건, 어, 직진하시고 돌발적으로 행동하셨다. 어, 물불 가리지 않고 돌진하셨다. 이렇게 보이고 있어요. 어, 그런 관계를 이어가셨다가, 어, 지금은 그 상대분께서 내가 조금 더 적극적이었다면, 내가 좀 더 내 감정을 솔직하게 드러내었더라면, 어, 나의 고민거리를 같이 좀, 어, 이야기하고 대화를, 대화로 풀어나가셨다면, 나갔다면, 음, 일 번 분에게 다가가는 게 그렇게 어렵게만 느껴지지 않았을 텐데, 시간은 좀 걸리겠지만 내가 성실하게 꾸준하게, 어, 정직하게 일 번 분에게 충분히 다가갈 수 있었을 텐데, 어, 내가 너무 소극적이었다. 어, 일 번 분은 나에게 모든 것을 다 내어주고, 어, 정열적으로 나를 사랑해 주었는데 나는 그러지 못한 부분이 지금 와서 생각해 보니까 일 번 분에게 너무 미안하다. 나는 분명히 일 번 분이 싫어서 헤어진 건 아니고, 어, 시간은 걸리지만 일 번 분에게 다가가고 싶었고 일 번 분과 함께 하고 싶은 마음이 컸었지만 내가 너무 소극적이었고, 어, 내가, 음, 솔직하지 못하였고, 음, 내가 적극적이지 못하였던 부분들이 지금은 너무 미안하게 나에게 다가오고 있다. 음, 그때의 나를 진짜 정열적으로 사랑해줬던 그 일 번 분이 너무 고맙고 미안하고, 어, 그 옛날이 좀 그립다라고 상대분은 생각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음, 꾸준히 일 번 분을, 꾸준히 일 번 분을 어, 좀 많이 생각하시면서 인생을 살아감에 있어서 적극적이고, 음, 솔직했던 일 번 분을 항상 그리워하며, 어, 나의 인생 목표인 것처럼 그런 성격들이, 어, 그렇게, 음, 생각하시면서 살고 계시는 것 같아요. 일 번 분에게 항상 고맙고 미안하고, 어, 내가 잘해주지 못해서, 내가 적극적으로 다가가지 못해서 미안했다라고, 어, 상대분이 지금 생각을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일 번 분의 천사 조언을 한번 볼까요? 자신을 위해 특별한 것을 하는 날입니다. 자기 사랑을 실천하세요. 음. 다른 사람에게 미안하다, 과거를 후회하기보다는 지금 현재의 자기 자신을 사랑하세요 라고 천사의 카드가 지금 조언을 주고 있습니다. 네. 네, 일 번 분 조금이라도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때 그 사람 아직 날 가끔이라도 생각하고 있을까라는 질문에 이 번을 선택해 주신 분의 카드를 한번 뽑아 보겠습니다. <coughs> 어, 이 번 분 커플은, 어, 사랑도 많으시고 상대분이 막 많이 안아주시고 포용해 주시며 이해력도 많으셨던 분인 것 같아요. 음, 서로가 첫사랑인 것처럼, 첫사랑처럼 푸릇푸릇하게, 어, 초록초록하게 몽글몽글, 어, 가슴 설레는 그런 사랑을 하셨다. 너무나 예쁜 사랑을 하셨다. 서로 아껴주고 이해해주고 포용해주는 아주 이상적인 연애를 하셨다라고 나오고 있어요. 음, 그래서 그분은 어, 지나간 나의 사랑이 너무 그립고 아름다운 추억이다 라고, 어, 생각을 하고 계시고, 음, 주위에 있는 가족들이나 친구들이 어, 그때 그 이 번 너무 괜찮았는데, 너무 잘 어울리는 커플이었는데, 어, 그때 니네 정말 너무 아름다운 사랑을 했어. 우리 주위에서 친구들이나 가족들이 정말 많이 응원하고 부러워했었는데, 어, 지금 헤어져서 너무 좀 안타까워. 어, 그때 그 예쁘고 착했던 그 이 번 분 지금 잘 지내고 있을까?
어, 지금 친구들이나 가족들이 만났을 때에도 어, 이번 분에 대한 호감도가 너무 높다. 호감도가 너무 좋아서 지금도 가끔씩 이야기를 하고 지내신다. 너의, 나의 첫사랑이었다 라고 지금 상대분은 생각하고 계세요. 음, 너무 아름다웠고 편안하고 안정된 사랑을 좀 하셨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번 분의 천사 좋은 카드를 한번 보겠습니다. 긍정적인 마인드를 유지하면 어려운 상황도 잘 극복할 수 있습니다. 라고 천사가 조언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번 분 조금이라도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때 그 사람 아직 날 가끔이라도 생각하고 있을까라는 질문에 삼 번을 선택해 주신 분의 카드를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음. <clears throat> 어, 상대분께서 많이 좀 포용하고, 어, 많이 좀 이해하고 많이 좀 안아주셨다. 내 감정을 드러내기보다는 삼 번 분을 위해서, 어, 내 고집, 내 자존심을 많이 속으로 삭히셨다. 그냥 오로지 삼 번 분의, 어, 마음에 들기 위해서, 삼 번 분의 마음에 들기 위해서 많이 노력하셨고 삼 번 분의 성격에 많이 맞춰주시는 그런 분이셨다. 음, 많이 이해하고 속으로 많이 참는 분이셨던 것 같아요. 상대분께서. 음, 그래서 함께, 어, 먼 미래를 계획하고, 어, 생각해 봤을 때, 미래를 생각해 봤을 때, 음, 어, 과연 내가 이 삼 번을, 내가 이 과연 삼 번을 책임질 수 있을까? 어, 내가 성격을 맞춰주면서 계속 이렇게 받아주는 인생을 살아, 살 수 있을까? 어, 그런 고민을 좀 많이 하셨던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상대분은 계속 속으로 참고 담아두면서, 음, 미래를 생각했을 때 조금 폭발되는, 조금 폭발하시는, 어, 그런, 어, 연애 기간을 좀 보내셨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삼 번 분 상대분은 아, 차라리 그냥 혼자 있자. 그냥 차라리 혼자 음, 편하게 좀 지내고 싶다. 상대분의 감정 쓰레기가 되는 것이, 상대분의 감정 쓰레기통이 되는 것이 어, 나 너무 힘들다. 그 사람의 좀 직선, 직선적이고 차가운 말투를 다 받아주고 이해하기는 어, 내가 너무 힘들고 스트레스를 받는다. 그냥 모든 걸 다 차단하고 어, 모든 인간관계를 다 차단하고 그냥 편하게 혼자 지내고 싶다. 어, 사방이 벽으로 가려있는 어, 네모난 방에서 혼자 편하게 휴식을 좀 취하고 싶으셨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음, 상대분은 어, 그 힘들었던 삼 번 분과의 연애 기간을 대리, 어, 돌이켜보고 싶어 하지는 않으시는 것 같아요. 생각하고 싶지 않다. 그냥 모든 기억을 다 차단시키고 싶다. 지나간 과거 시간을 모두 차단하고 잊어버리고 싶다. 꺼내고 싶지 않다. 어, 그동안 나 너무 힘들고 너무 스트레스 받았어. 어, 생각하고 싶지 않아. 음. 어, 그렇게 상대분은 삼 번 분을 어, 그렇게 생각은 하고 있지 않으신 것 같아요. 그냥 기억을 차단하고 싶어 하시는 것 같아요. 상대분께서는. 어, 계속 받아주기만 하고 참아주고 상, 삼 번 분에게 삼 번 분의 성격과 성향에 맞춰주면서 데이트를 하다 보니까 많이 좀 지치셨다. 내 감정이 좀 폭발했다. 참을 만큼 참았다. <laughs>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고 계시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지나간 시간을 돌이키고 싶지 않다. 생각하고 싶지 않다. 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계시네요. 그러면 삼 번 분의 천사의 좋은 카드를 한번 보겠습니다. 그때 그 사람 아직 날 가끔이라도 생각하고 있을까라는 질문에 사 번을 선택해 주신 분의 카드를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어, 어, 상대분은 사 번 분과 데이트하고 함께 있던 시간이 어, 되게 풍요롭고 편안하고 안정적인 기간들이었다. 어, 항상 새로운 사랑을 하는 것처럼 설레고, 어, 설레고, 어, 가슴 두근거리는 그런 시간들을 보내셨다. 함께 있는 동안 모든 일들이 다 풍요롭게, 어, 잘 이루어지고 잘 풀렸던 시기였던 것 같아. 음, 우리는 되게 안정적이고 풍요로운 데이트를 했었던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계시고, 음, 그런데 상대분은 음, 현실적으로, 현실적으로 일이나, 어, 개인적인, 어, 그런 개인사적인 일로 인해서 어, 사 번 분과 함께 오래 가기는 조금 힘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셨던 것 같아요. 좀 마음이 많이 흔들리셨다. 어, 다른 개인적인 일이 좀 있으시다. 음, 함께 미래를 계획해 봤을 때, 어, 왠지 내가 좀 자신이 없고, 음, 초조하고 많이 흔들리는 그런 감정들이에요. 음. 근데 지금은, 어, 상대분이 지금은 조금, 어, 힘든 시간을, 어, 외줄 속에서, 외줄 위에서 중심을 잡지 못하고 흔들리고 있는 요런, 어, 현재 일을 겪으면서 지내시면서 사 번 분과 함께 했던 밝, 밝고 즐겁고 풍요로웠던 시간들이 너무 그립다. 어, 그 시간들이 나에게는 가장 소중하고 행복했던 시간들이었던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사 번 분 지금 잘 지내고 있을까? 뭐 다른 분을 만나서 아름다운 사랑을 하고 있을까? 나는 지금 좀 많이 힘들고 지쳐 있는데, 음, 사 번 분도 나의 생각을 하고 있을까라고, 어, 상대분께서도 지금 생각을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음. 어, 지금 조금, 어, 힘들고 외로운 시간을 보내고 계신다. 상대분께서. 또 지나간 시간들이 나에게는 가장 소중하고 가장 즐거웠던 시간들이었다 라고 생각하시면서 사 분을, 사 번 분을, 음, 가끔씩 생각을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때 그 연애 시절을 가끔씩 되돌아보고 계신다. 상대분께서. 음. 그러면 사 번 분의 천사의 좋은 카드를 한번 보겠습니다. 인내심을 가지고 어려운 상황에 대처하세요. 결국 좋은 결과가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라고 천사가 네, 긍정적인 힘을, 긍정적인 응원을 지금 보내고 있네요. 음, <laughs> 네, 사 번 분 조금이라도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